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소개하는 꿀빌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나도 추운 날씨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일 차분으로 총 열 세대를 먼저 분양을 하고 있고요. 벙커 주차장 일곱 세대분과 지상 주차를 하실 수 있는 지상 주차장형으로 세 채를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팔십에서 백오 평으로 각기 다른 평형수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버스 정류장 사백오십 미터로 이용하셔서 분당 판교로 이동하시기 쉬우시고요. 그리고 자차를 이용하셔서 강남으로 나가시기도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곳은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오폐수 직관, 도시가스까지 모두 인입이 되어 있는 집입니다. 그럼 빠르게 한번 외부부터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꿀빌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함께 가보시죠. 외부의 모습을 한번 보실게요. 화이트톤의 벽돌로 시공을 해주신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쪽 부지로, 이쪽 부지로 앞으로 쭉 시공이 될 계획입니다. 벙커 주차장에는 두 대 정도 차를 세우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그럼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트의 키 큰 신발 수납장이 다섯 칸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어요. 문은 여닫이로 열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의 모습을 살펴볼게요. 층고가 아주 높게 나와 있고요. 한번 쭉 보실게요. 자, 거실의 모습은 바리솔 조명등이 매립이, 바리솔 조명등이 매립이 되어 있어요. 누르시면 다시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널찍한 거실로 통창으로, 통창으로 이렇게 채광이 아늑하게 비춰주는 거실이고요. 숲세권의 뷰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일 층의 게스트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변기와 이렇게 조명이 있는 원형 거울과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스킵 플로어 구조의 계단을 올라가시면 주방에 나옵니다. 주방은 스카이 블루톤으로 전체를 상부장, 하부장을 마감을 해주셨어요. 여기는 냉장고 두 대를 놓으실 수 있는 충분한 수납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엘지 광파 오븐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넓은 싱크볼, 상부장, 하부장이 엄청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식기세척기 대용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엘지 듀오스, 인덕션, 인덕션 삼 구가 설치가 되어 있고, 후드는 시스템 후드가 매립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도 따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요리하실 때 덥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일랜드 바 있으시고 그 다음에 식탁 공간도 여유롭게 놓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식탁 등도 참 독특한, 식탁 등도 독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도 수납장을 상합으로 널찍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수납장을 열어보면 이렇게 많은, 많은 물건들을 수납하실 수가 있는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용도실은, 다용도실에는 이렇게 팬트리 장을 만들어 주셔서 보일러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커버가 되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센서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층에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의 모습을 한번 보실게요. 엘이디 간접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널찍한 공간에 채광도 좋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파우더룸 공간이 있습니다. 널찍하게 널찍한 파우더룸 공간입니다. 창이 개별적으로 나 있어서 아주 쾌적한 환경이고요. 그리고 다음은 붙박이, 다음은 붙박이장이 시공이 된 드레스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널찍한 공간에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엘지 트롬 스타일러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월넛 색상으로 투명한 유리문을 달아준 붙박이장 너무나 널찍하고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방의 욕실입니다. 욕실도 수납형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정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거울형 수납장이 있어서 많은 욕실 용품들을 수납하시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변기가 비데 일체형 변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샤워부스와 그리고 이동식 욕조, 레인 샤워기가 여유롭게 안정적으로 잘 설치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힘펠 환풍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채광창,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안방에서 나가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야외 테라스 공간의 모습이에요. 전체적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쾌적한 공기가 아주 좋고요. 이렇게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널찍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공간이에요. 삼 층으로 바로 올라가 볼게요. 삼 층에는 작은 방 두 개와 욕실 이렇게 구조로 나와 있어요. 삼 층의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자녀분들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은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바리솔 조명등과 널찍하게 나와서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은 작은 방이고요. 그리고 테라스로 작은 발코니, 이게 작은 방에는 작은 발코니가 딸려있는 테라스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시스템 행거라든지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여닫이로, 여닫이로 여다셔, 여닫을 수 있게 설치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다른 작은 방입니다. 이쪽 산 뷰를 바라보실 수 있는 작은 방으로 여기에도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층고가 상당히 높게 잘 나와 있어요. 다음 이 층, 삼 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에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정품 사용해 주셨고요. 그리고 테라조 대리석 타일 무늬에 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물, 물튐 방지가 되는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정품도 수전과 함께 시공이 되어 있어요. 레인 샤워기까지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정품을 사용해 주셨네요. 여기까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 전원주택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유선문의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다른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